히브리서 제팔 장 말씀입니다. 팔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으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제팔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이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와 인도하심이 아니었다면 도대체 어떻게 살았을까? 순간도 놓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다시 이 주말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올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하여 택하시고 뽑으신 주님의 백성들이 오매 말씀하여 주사 오늘도 우리, 우리의 삶에 힘이 되는 영혼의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언약 백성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언약 백성이라 하는 이 우리 성도의 타이틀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또 우리 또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우리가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저력과 힘은 어디에서 오느냐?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 때문입니다. 언약은 우리가 구약, 신약 다 약속인데요. 그 언약을 마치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자유로운 삶을 막으려고 장벽을 쳐놓으신 울타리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 울타리가 나갈 수 없음에 대한 그러한 깝깝함도 있겠지만은 외적의 침략을 막을 수도 있는 큰 성벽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언약은 종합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의 방편입니다. 언약 있는 백성은 살 것이요, 언약 없는 백성은 모양만 내다가 구경만 하다가 죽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준비했느냐, 얼만큼 준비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언약 안에 있는가, 이것을 붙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자녀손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떤 직종이 좋은 것인가, 누구를 만나야 될 것인가, 어느 나라가 좋겠는가, 뭐 이런 것을 가지고도 우리가 많이 애를 씁니다마는 정말 집중적으로 우리 전심을 다하여서 기도해야만 하는 우리 자녀손들을 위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저들 안에 이 언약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약 있는 백성이 망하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언약 있는 백성은 살리시고 세우시고 쓰시고 영광의 면류관을 쓰시기까, 쓰게 하시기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노아가 그 이 지구촌을 심판했던 홍수 가운데 살아난 것, 노아의 생명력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노아에게 허락하신 무지개 언약을 보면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리라, 하나님의 그 사랑의 표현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무지개 언약이라 이렇게 부르죠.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언약 중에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을 반드시 지키리라. 이 짐승을 쪼개고 그 사이를 불로 지나가신 우리 하나님의 그 생명 언약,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는 그 생명 언약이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소중한 언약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아브라함이었고 그 광경을 보았다면 나는 죽어도 이 약속을 믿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언약을 보고도 어, 우리를 대표하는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어, 이스마엘을 하갈을 통하여서 낳게 됩니다. 사람의 생각이 작동하는 순간이죠. 아무튼 하나님의 언약은 완전하고 어, 어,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실 텐데 그것 기다리지 못하는 우리가 문제죠.
또 이 모세에게 허락하신 이 율법 언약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생활을 억압하는 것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잊을까 봐 이 광야에서 만나는 다른 민족들을 보면서 거기에서 삶의 지혜를 배운, 어, 배우는 방편으로 이방 백성을 볼까 봐, 저들의 전쟁의 강력함을 어디에서 배울까? 이방 백성의 무기를 쳐다볼까 봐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이 광야에서도 내가 너를 지키는 것을 저 이방 나라 백성들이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은 여호와의 백성이구나, 여호와의 백성은 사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할 것이다. 이것이 이 율법 언약의 어, 그런 정신, 어, 그 기본인 것이죠. 다윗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다윗 언약이라 유명한 언약이 있는데, 다윗이 왕 되게 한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이 아니라 다윗을 통하여 영원한 왕좌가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 그 모든 왕은 왕이 됐다가 죽고 됐다가 죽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왕들이 묻히는 무덤에 다 들어가요. 그런데 그 앞에 왕권의 영원함, 영원한 왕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은 세상처럼 왔다가 가는 왕이 아니라 영원히 다스릴 왕, 즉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그 후손을 통하여서 올 것이라고 하는 이 생명 언약, 이 언약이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에요. 포기할 수 없는 그 사랑의 언약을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언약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고 그것 따라가는 그의 백성들은 망하지 아니하리라. 어떤 심판 가운데서도 건져주리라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놓지 아니하시고 쓰러질 것 같은데 일어나고 좌절할 것 같은데 찬송하는 도대체 이 성도들은 무엇이냐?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백성은 사는구나, 하나님의 백성은 저렇게 일어나는구나, 우리를 통하여서 여호와를 증거하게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그러한 생명 언약인 것입니다. 율법의 언약, 말씀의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날마다 새벽마다 이렇게 말씀 받으면서 아이고 오늘도 그거 해야 돼? 오늘도 그거 하면은 안 돼? 오늘도 그 안에서 살아야 돼? 이것이 우리를 억압하는 그러한 울타리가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연약함으로부터 우리를 세워주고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우리를 마지막 시대의 빛처럼 별처럼 사용하실 하나님의 권세의 말씀을 주신다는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하나님의 선물입니까? 이 사랑의 선물을 다 받는 것 아닙니다.
교회에 등록하고 출석한다고 다 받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모든 성도들이 다 귀하지만은 이 첫 하루의 첫 시간 말씀 받고서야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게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심령을 우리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실까? 그 감동으로 저는 이 새벽을 섬기고 있습니다. 새벽에 설교 한 편을 하는 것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 설교가 내 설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시는 하루의 생명 말씀이라 생각하니 게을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을 통하여서 메시아 그 영원한 왕권이 끊이지 아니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영원한 왕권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의 가족을 섬기고 우리의 교회를 섬길 때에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꽉 붙들고 있는 그 약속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전승이 일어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찬송할 수 있는 믿음의 후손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약속은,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귀한 약속입니다. 우리는 언약 백성입니다. 언약 때문에 삽니다. 언약 없으면 불안하고 죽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의 언약을 받고 우리 다시 한번 일어나서 힘있게 살아가며 이 주말에 유혹 앞에 무너지지 아니하고 주말에 사명 앞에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언약은 오늘 마지막 십삼 절에 보면은 새 언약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새 언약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도 새 언약인데요. 새 언약을 주셨는데 어, 그 보면은 이어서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라. 이 첫 것은 무엇이냐면은 어, 오늘 앞에서 첫 언약이라 말씀하고 있는데요. 칠 절 말씀 보세요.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랬습니다. 첫 언약이 있고 둘째 언약이 있는데 둘째 언약을 오늘 우리는 새 언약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첫 언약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셨단 말이죠. 이 첫 언약의 불완전함 때문이냐 하면은 그것은 아니에요. 팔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팔 절 말씀 보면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그랬어요. 그 앞에 내용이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그러니까 언약 자체에 흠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언약 자체는 하나님의 언약이므로 완벽하였으나 흠을 어디서 발견합니까? 그들에게서 발견해요. 그들은 누굽니까? 이 언약을 받은 사람이에요.
어, 역사적으로 외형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율법을 하나님께서 돌에 새겨 주셨으나 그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불완전한 그 흠이 백성들 속에서 나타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새 언약은 어떨까요? 완전한 새 언약입니다. 십자가 새 언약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우리의 신앙의 삶은 어떻습니까? 완전한 성도로 일어나고 있습니까? 연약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 미련하고 부족하여서 자기 욕심대로 살아, 살아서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하였던 그 미련한 백성 되지 말고 되지 말고 새 언약, 완전한 언약을 받았으니 이 새 언약 붙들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면류관 쓰는 귀한 백성들 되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사랑의 약속입니다. 이 새 언약이 오늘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 주어졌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어요. 구 절 말씀 보면은 그들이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요? 자기들의 욕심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기들의 자랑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새 언약을 우리가 영원히 내 안에 붙들기 위하여서는 우리들의 연약함이 무엇인지를 끌어내놓고, 아버지 나 이거 연약합니다. 아버지 나 이거 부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이것 때문에 날마다 쓰러집니다. 이것 좀 고쳐주세요 라고 회개하고 다짐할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불완전하지 않아요. 그것을 받는 우리가 지키지 못할까봐 안타까워서 오늘도 변치 아니하는 약속의, 약속의 백성들로 우리를 다시 이렇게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우리는 죽습니다. 무엇을 잡아도 죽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 이름이 있으면 우리는 삽니다. 예수 때문에 삽니다. 이것을 잊지 말라고. 돌판이 아니라, 돌판은 깨집니다. 지금 돌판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이었냐면은 그의 완전한 이 사랑의 언약의 새 약속을 우리 마음에 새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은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 주셨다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 말씀에도 보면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기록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의 마음판에 기록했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는 지금 이 성도의 자리, 이것은 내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편지이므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전해야 되는데요. 그리스도의 구원을 전해야 되는데 이것을 육의 마음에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그냥 마음에 기록했다 하면 좋겠는데 육의 마음에 기록했다는 것은 우리 삶의 마음에 기록했다는 거예요. 삶의 현장의 마음속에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새겨진 것으로 멈추어지고 감춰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삶 속에서 나타나야 삶의 마음에 기록된 것이 무엇인지 그 향기를 나타내고 그 능력을 나타내고 그 소망을 세상에 전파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상을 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언약 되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백성으로 세상에 증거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좀 기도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은 십이 절 말씀 보면은요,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 사탄은 뒤에서 부르고 하나님은 우리를 앞에 소망으로 천국에서 앞에서 부른다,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왕년의 것 자꾸 생각하다가 넘어집니다. 왕년의 내 자리, 내 자리와 내 형편을 기억하다가 앞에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까지의 삶은 잊으세요. 오늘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들, 붙들고 있으며 어디로 가야 될지 앞만 보고 달려가도 참으로 버거운 삶입니다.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 이 신앙을 지킨다는 것 쉽지 않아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이전 것에 부끄러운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씻어주셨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찬송하며 앞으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의 기대에 우리가 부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시력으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영안으로 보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것처럼 장대에 달린 놋배을, 놋뱀을 보면서 산 것은 육신의 삶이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보며 산 것은 영원한 삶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의 마음에 새겨주신 그 약속, 오늘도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을 씻어주셨다라고 하는 그 용서의 확신을 가지고 열어주신 세기를 향하여서 이 새 언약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우리의 성공이나 우리의 건강이나 우리의 보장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신다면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볼 수 있을 것이고, 그 약속의 유일한 방편이신 예수 그리스도 새 언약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일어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형편에 좌지우지 되지 마시고 우리 마음에 새겨주신 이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와 함께 나아가서 이 주말에 멋있게 찬송으로 끝낼 수 있는 멋있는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 아버지 이 소중한 약속을 저희들에게 주시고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성도의 네 이름을 내가 주었다, 그 언약을 내 가슴속에 새겨놓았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약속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뒤의 것에 매이지 않고 우리의 마음의 걱정에 묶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신 이 구원의 약속 확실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힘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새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알 수 없는 힘으로 오늘도 찬송하며 내일도 찬송하며 승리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오늘 기도할 때에 확실하게 믿고 기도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언약 백성인가? 내 안에 아, 우리 주님의 여, 주님의 생명 언약이 있는 사람인가? 그런데 내가 뭘 걱정하고 있지? 그런데 내가 무엇 때문에 울고 있지? 무엇 때문에 분노하지? 오늘 다시 우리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내려놓고 하나님의 약속에 부족한 것 아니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언약도 그랬고 새 언약도 그랬고 완전한 하나님의 언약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겁나서 우리가 괜히 지레 겁먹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 오늘은 쓰러지기 싫습니다. 오늘은 이 언약 붙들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물 나는 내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늘나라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찬송하는 언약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 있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약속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약속 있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언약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오늘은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분명하게 우리의 결론은 이렇게 내려져야 됩니다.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새겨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면서 각자의 또 맡기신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